자, 여러분, 혹시 머릿속에 와, 이런 앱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싶은 그런 아이디어 다들 하나쯤은 갖고 계시지 않나요? 어쩌면 세상을 바꿀지도 모르는 바로 그 아이디어 말이에요.
근데 막상 그 아이디어를 딱 눈에 보이게 만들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할지 감도 안 오죠. 이 UI 디자인이라는 게 뭔가 전문가들만 하는 그런 영역 같잖아요.
어떻게든 디자인을 끝냈다고 쳐도 그 앞에는 진짜 거대한 산이 버티고 있습니다. 네, 바로 코딩이죠. 뭐가 이렇게 많은지 이 복잡한 언어들 앞에서 그냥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직접 못하면 결국 돈 주고 맡겨야 하는데 아, 이 비용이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수많은 기가 막힌 아이디어들이 빛도 보지 못하고 사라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 모든 골치 아픈 과정이 단 몇 분 만에 해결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이야기할 구글의 AI, 스티치가 바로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자, 그럼 아이디어가 어떻게 진짜 순식간에 앱으로 만들어지는지 그 마법 같은 과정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바로 이 녀석이 스티치입니다. 무슨 복잡한 디자인 툴, 코딩 이런 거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냥 우리가 평소에 채팅하듯이 아주 간단한 문장 하나만 딱 입력하면 앱 화면을 뚝딱 만들어주는 에이아이인 거죠. 이거 정말 마법 아닌가요?
스티치가 발전하는 속도, 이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처음 나왔는데 몇 달 안 돼서 십일월에 바로 제미나이 쓰리 프로 모델이 붙고 십이월엔 또 redesign 기능까지? 와, 이건 뭐 거의 폭풍 성장이라고 봐야죠.
좋아요. 그럼 이 스티치라는 게 도대체 뭘 할 수 있는지 그 핵심 기능들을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기능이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그냥 텍스트만으로 유아이를 만드는 건 기본이고요. 심지어 기존 앱 스크린샷이나 웹사이트 주소만 던져줘도 알아서 새롭게 디자인을 해줘요. 거기다 사용자들이 어디를 누를지 미리 보여주는 heatmap 기능에 마지막엔 이걸 진짜 작동하는 앱으로 바로 만들어버리기까지 이 모든 게 이 도구 하나로 다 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모든 엄청난 기능들을 매일, 매일 이백 크레딧이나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그냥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든 한번 만들어봐 하고 문을 활짝 열어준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제 스티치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알았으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는지 직접 한번 봐야겠죠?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스티치를 딱 켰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처음에 앱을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네 가지 모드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어요. 그냥 진짜 빠르게 대충 스케치만 해볼 거면 Fast 모드. 음, 속도랑 퀄리티 둘 다 잡고 싶다. 그럼 제미나이 쓰리 플래시를 쓰면 되고요. 나는 무조건 최고 퀄리티로 뽑을래 하면 제미나이 쓰리 프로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미 있는 디자인을 좀 더 좋게 만들고 싶을 땐 redesign 모드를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딱 맞게 AI 엔진을 골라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실제로 스티치한테 그냥 툭 던지는 명령어예요. 아주 간단하죠? 무슨 개발 용어 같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사람한테 말하듯이 이런 이런 쇼핑몰 만들어줘. 페이지는 네 개로 전부 한국어로 해줘. 이렇게요. 끝입니다. 그리고 진짜 몇 초 안 걸려서 방금 그 평범한 한 문장이 이렇게 완벽한 앱 디자인으로 변신합니다. 보세요. 메인 페이지, 상품 목록, 결제 페이지까지 필요한 이미지랑 텍스트까지 알아서 다 채워 넣었어요. 와, 이건 진짜 마법이죠. 디자인이 나왔다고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가 또 재밌습니다. 아, 이 부분 디자인 좀 다른 걸로 바꿔볼까 하고 다른 버전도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사용자들이 어디에 시선이 갈지, 어디를 클릭할지 heatmap으로 미리 분석도 할 수 있어요. 심지어 페이지들이 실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프로토타입으로 테스트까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예쁜 그림이 아니라 진짜 살아 움직이는 디자인이라는 거죠.
자, 하지만 스티치의 진짜 무서운 점은 이제부터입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예쁜 디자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진짜 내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앱으로 만드는 그 마지막 단계. 그걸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아무리 디자인이 기가 막혀도 그냥 그림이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실제로 작동을 해야죠. 스티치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게 바로 모든 기획자, 개발자들이 마지막에 항상 부딪히는 질문이죠. 그래서 이거 진짜 돌아가게 만들 수 있어? 스티치의 대답은요? 아주 심플합니다. 네, 당연하죠.
자, 믿기 힘드시겠지만 딱 세 번의 클릭이면 끝납니다. 첫째, 스티치에서 디자인을 최종 확정하고요. 둘째, 에이아이 스튜디오로 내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빌드 버튼을 딱 누르면 끝이에요. 정말입니다. 코딩 한 줄 안 썼는데 내 눈앞에서 실제 작동하는 앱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스티치 같은 도구가 나왔다는 건 그냥 앱을 좀 더 빨리 만들 수 있게 됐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즉 창작하는 방식 그 자체를 뿌리부터 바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어제까지는 어땠나요? 아이디어 내는 사람, 디자인하는 사람, 코딩하는 사람 다 따로따로였죠. 그런데 오늘날 스티치가 보여주는 미래는요. 그냥 아이디어 하나만 있으면 그 시작점부터 최종 제품이 나올 때까지 모든 과정이 하나로 쭉 이어지는 거예요. 이제 기술이 아니라 아이디어가 진짜 주인공이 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러니까 스티치는 우리 일자리를 뺏는 경쟁자가 아니에요. 뭐랄까, 비행기의 부조종사처럼 우리 옆에서 창의적인 과정을 도와주는 든든한 파트너. 우리의 막연한 아이디어를 현실의 코드로 번역해주는 똑똑한 번역가. 바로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
이제 복잡한 기술이라는 벽은 거의 다 허물어졌습니다. 남은 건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의 아이디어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나설 차례예요. 단 몇 분 만에 어떤 앱이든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세상에 어떤 아이디어를 제일 먼저 선보이시겠어요?